예. 또 시작하겠습니다. 아우, 되게 무덥네. 그, 그 정선생님, 그, 정선생님, 집에서 이렇게 혼자 공부하시다가 사전, 사전, 뭐, 이거 말고, 저, 인터넷 사전에 있잖아요.
예. 예.
인터넷 사전을 보면 네이버하고 다음 사전이 있어요.
예. 예.
저는 이 두 가지를 주로 보는데, 어, 다음 사전, 우리 이제 한문을 우리 해석 위주로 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네이버 사전에 이렇게 한자를 검색해 보면은 문어 이렇게 표시가 있어요.
예. 예.
어떤 단어를 하나 찾으면은 문어나 해놨어요.
예.
이게, 이게 우리 해당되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현대 중국어 많이 다른 거예요.
예. 아, 예.
이것이. 그거 참고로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우리 한자 지금 공부 한자 해석에 좋은 거는 다음 사전이에요.
예.
다음 사전.
아, 그래요?
다음 사전.
아,
다음 사전은 장점은 한 문법적인 해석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다음 네이버 사전 좀 잘 해놨어요.
예.
문어 요거 보시면 돼요.
예.
요거 참. 자, 그 다음에가 백사십구 페이지 비유.
음악, 가곡, 여소, 누각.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뭐뭐 하는 듯하다. 우리나라 말로 해석을 할 적에 뭐뭐 하는 듯하다 라는 뜻으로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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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여.
요, 요네, 요.
조동사예요, 그죠? 어, 뒤에 이제 동사가 나오면 여 하는 것이 뭐 듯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지금 읽으신 대로 음악, 악 간체로 쓸게요. 그 다음에 가곡, 그 다음에 여가 나옵니까? 여. 그 다음 요. 그 다음에 누가. 자, 그러면 음악, 가곡, 여, 요, 루, 루지요, 그죠? 루 붙여 누가 되죠? 루가. 음악과, 악하고 이렇게 돼 있죠? 음악과, 가곡, 노래. 뭐만 듯하다. 조동사. 흔들다죠? 흔들다.
본동사. 이렇게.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요, 요 이러면은 흔드는 듯 하다, 그죠? 흔드는 듯 하다. 그죠? 여기 두 개, 여, 요 하는 거 조동사하고 본동사 두 개 합쳐가지고 흔드는 듯 하다 하는 설명을 하나를, 하나의 문장 성분이 구실을 하죠. 그죠? 요, 요 설명 그려놨죠? 누각, 이거는 누각을 흔드는 듯 하다. 음악과 가곡이 누각을 흔드는 듯 하다. 이해되셨죠? 자, 사동, 어, 예문 하나, 둘, 셋, 네 개 있네요.
선생 매야 사독서 영학생 단련 신심 교금내 조왕 견 상여 입봉 아, 입진.
예. 우리나라 말로 해석을 해줄지 뭐뭐 하게 하다, 뭐뭐 시키다, 뭐 이렇게 요런 뜻을 갖는 한자. 이건 조동사예요. 조동사. 자, 이거는 사는 자주, 예, 사동사 자주 나니까 우리가 한번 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한자가 사, 또요, 령, 비, 사령비, 또 교. 아, 가르치는 뜻도 있지만 이게 교가 뭐뭐 하게 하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견, 보내다, 결산대 입도도 뭐뭐 하게 하다. 이런 뜻으로 쓰이는 조동사입니다. 아, 첫 번째 예문 형식을 보면 선생, 매, 야, 그 다음에 사, 독, 독 강체 쓸게요. 서자도 강체 쓰겠습니다. 선생, 매야, 사, 독서, 선생, 매마다, 뭐뭐마다, 밤마다, 매야. 전치사죠. 전성 전치사죠. 원래는 전치사가 아닌데, 조사가 아닌데, 품사가 조사 중에 전치사로 전성이 된 거죠. 밤마다, 사, 조동사. 뒤에 본동사 나오겠네, 그죠? 책을 읽다. 읽다라는 것이 여기 본동사겠네, 그죠? 뭐 책, 이건 책, 책도 되고 글 뜻도 없고 읽게 하다. 그러니까 사독 읽게 했다, 읽게 했다, 그죠? 독사 아니고 사독 읽게 했다. 선생이 밤마다 책을 읽게 했다. 글을 읽게 했다. 두 번째 보면 령, 학생, 그 다음에 단련, 심신. 자, 령, 령, 사역동사죠? 사동사죠. 조동사, 학생, 그 다음에 이건 단, 련, 심신, 사, 뭐, 조동사로서 뭐뭐 하게 하다, 뭐뭐 시키다, 시키다는 뜻을 가진 조동사, 사, 령, 비, 그 다음에 교, 견, A, B, 요건 사람이고, 어, 이거는 본동사예요. A로 하여금 동사니까 B 하게 하다. 또는 A에게 B 하게 하다. A에게 B를 시키다. 자, 령이 있죠, 그죠? 령. A. 여기 A예요. 그 다음에 단련, 여기 B예요. 그럼 해석 가능하겠죠, 그죠? A에게 A로 하여금, 학생으로 하여금 단련하게 하다, 그죠? 학생에게 단련하게 하다. 해석되죠? 그죠? 뭐를? 심신을 단련하게 하다. 해석되죠? 이렇게 령, 사령, 이렇게, 이렇게 뒤에 사람 또는 이건 물건도 돼요. 목적어가 나오고 본동사가 나오고. 영어하고 같아요.
단, 련, 세금자 단체를 쓴다 했죠. 야, 요, 이거, 이거 또 동자 비슷한 거예요. 이거는 동, 동자 쓰면 이렇게 쓴다고 했죠. 간체를. 연, 이연자도 쓰기도 하고, 이연자를 쓰기도 해요. 이 찾아보면 모르겠. 단자와 연자 따지고 보면 쇠를 불리다 이런 거죠. 그죠? 쇠를 불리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쇠를 불리다. 물에 넣어가지고 둥둥 불리는 거. 그게 아니고, 어, 쇠, 쇠를 불에 달구어서 무르게 하는 거. 쇠붙이를 불에 달구는 거 두드려서 단단하게 하는 거. 그게 불리다는 뜻이에요. 쇠를 불리다지. 불리다 단 불리다 련. 원래 그 뜻인데 지금은 그냥 단련하다 단 단련하다 련. 그렇게 써요. 자, 그 다음 이제 예문 교, 아, 급, 그 다음에 레. 어, 이거는 뭐 반드시 어디 하나로 한다는 건 아니에요. 하나로서만 해석이 된다는 건 아닙니다. 이건 가르치다 되잖아요. 그죠? 가르치다는 거죠. 그 표현한 것도 가르치다 이것도 돼요. 그럼 뭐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지금 뭘 하고 있어요? 교가 조동사로 쓰임. 그걸 지금 공부하고 하고 있거든요. 조동사로 쓰이면 뭐가 되더라도 뭐 뭐 하게 하다는 거죠. 그죠? 뭐 뭐 하게 하다. 조동사로서. 이거 오다가 뭐였대? 이게 본동사지요. 이거는 뭐예요? 빨리. 부사어지요. 그죠? 부사어는 조동사, 본동사 사이 놓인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사이 놓였잖아요. 이제 순서가 맞잖아요. 입장상. 그래서 빨리 오게 했다. 빨리 오게 한다. 그 다음에 보면은 조왕, 그 다음 견, 상여, 요왕 상여, 그 다음 입, 진. 이렇게 조왕, 견, 상여, 입, 진. 조나라 조자의 간체는 X 하면 돼요. 조나라 왕, 조왕, 조나라 왕, 견. 지금 우리 요 지금 뭐야? 조동사, 견이 조동사로 쓰이는 거죠. 뭐 하게 하다. 그 다음에 A, B예요. A로 하여금 B 하게 하다는 거죠. 그죠? 상여, 상여 사람 이름에 상여로 하여금 들어가게 하다, 들어가도 돼요. 어디로? 진나라로. 진나라 진짜지. 진나라에, 그거 생각해요. 진나라에 들어가게 했다. 이제 해석됐죠? 요것이 조동사, 요것이 언동사, 그죠? 목적, 상여로 하여금 상여에게 진나라에 들어가게 했다. 잠깐 끊고 가겠습니다. 피디에서.